쫑긋. 두부. 감사합니다. 비주얼.
정신 사납게. 떡 추가할까?
응.
떡은 이렇게 반을 갈라야 돼.
왜?
그럼 더 많아지니까.
보여줘.
초점이 안 잡혀. 이거 뭐야? 안 잡혀. 기다려봐. 내가 잡아볼게.
가만히 기다리면 잡혀.
안 잡힘. 안 잡힘.
일하고 싶은 욕구를 뿜뿜하게 만들었어.
맛있겠지.
음.
약간 앵글을 예쁘게 잡아야 돼. 내가 잡아줄게. 사, 이렇게. 아닌가? 아, 이렇게 해야겠다.
됐어, 됐어, 됐어. 아, 이렇게 해야 된다고. 아니야.
굳어버렸네. 그대로.
응?
그대로 굳어버렸네.
썸네일, 썸네일. 가만히 있어.
아, 얘를 가까이 해야지.
맛있어.
<laughs> 맛있어?
너무 달아.
먹어보자. 돼 있던데? 레시피에?
맛있는데?
선우는 뭐야?
나는 무조건 주목받는 것만 하지.
미드 아니면 원딜.
미드, 원딜, 정글은 못해.
<laughs>
도와줘야 되니까.
맞아.
그리고 롤하면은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거는 그냥 눌러놓고 가만히 있어도 되니까.
아깝다, 이거. 아, 맞아. 클릭? 클릭.
상관없다.
방수는 기본, 충격은 더블로 순삭. 어딜 가도 발이 쫙 붙는 그런 신발 신으세요.
은희,
아니, 세상에 그런 신발이
왜 울어?
설마 했던 이 모든
<laughs>
죽게 생겼. 지금 뭐 찍으랍니까?
뒷머리까지 다 젖었어.
지금 장근원한테 가는 거 많이 위험할 거야. 네?
어떻게 늦었어?
그래도 같이 좀 가자.
두부 일로 와봐. 가자. 일로 와봐. 망고 안돼. 안돼, 일로 와. 두부 빗고 나가야 돼. 두부. 아니 두부 불쌍한 척해. 고개 이렇게 받고 있어. 아, 꺼내봐 하고. 아, 미안해 미안해. 장난 아니네. 두부 일로 와봐. 두부 어디가? 밖에 안 나갈 거야? 두부야. 야, 하네스 안 하면 안 간다고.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아직 얼굴이 안 됐어요, 손님. 일로 오세요. Hi 친구들. 은또 친구들 안녕.
Hi hi.
망고, 두부, 은희, Let's get it!
귀여워. 뭐야, 너무 귀여워. 어, 완전 귀여워.
아, 누워있을 생각 좀. 야, 너 왜 거기 누워? 야, 일로와. 일로와. 김밥이나 처먹처먹 합시다.
이거를 어떻게.
존나 빨라.
망고 일로 와.
여기 와, 일로 와. <laughs> 너 왜 거기 있어? 같이 있어야지.
이렇게 이거 줄게.
아니? 확 나올 것 같은데?
그치.
빵 쏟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것도 군대 갔다 왔잖아.
근데 이거 이 세 컵이 다 따를 수 있어? 이 세 컵이 다 따를 수 있어?
야, 나와.
안 돼, 망고. 너 뜨거워.
야!
어허이.
왜 세 컵에 따로, 두 컵에 따로 거지? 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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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뜨거?
아니, 여기다 놓.
야!
안 돼! 어!
아, 뭐야! 야! 제 많은 거 쏟았네?
안 돼.
국물 뭐로 내는 걸까?
네? 그거는 왜 안? 도마 같은 거 같고. 두부 발 빌까봐 너무 걱정되는데. 안 돼!
오, 감성.
감성 있어?
오, 한 번도 안 끊고. 정정정정정정.
여보, 이거
잠깐만. 끊어?
끊어. 끊어서 여기에 넣어줘. 넣으라니까!
망고 일로 갖고 와야지. 아, 내가 던져주는데 엄마한테 갖다 줘. 아, 남친 짤처럼. 그럼 이제 계란 반숙이겠지?
반숙이지.
오, 잘 먹겠습니다.
땡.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 뭉쳐야 찬다. 이거부터 맛봐야겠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때? 근데 식기류 갖춰놓으니까 진짜 이쁘지? 먹을맛 나지? 그래서 앞으로 약간 상황에 맞는 식기류들을 살라고. 한식류에 좀 관련된 걸 많이 살라고. 이렇게 도자기처럼 생긴 거랑 원목, 나무.
오, 이제 김은희의 쪽방을 맨날 볼 수 있는 건가요?
내가 매일 밤마다 저녁은 이렇게 해줄게. 아니 이번에 어머님이 해준 김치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좀 잘 되는 것 같아. 김치찌개가.
두부야 뭐해? 두부야, 두부. 양 같네.
안녕. 섹시 도발 형님 어디 계세요? 라고 하는데 선우를 찾는 거겠지?
나 비치면 안 되냐?
왜?
팬티만 입고 있어.
고맙습니다. 앞머리 지금 연결 상태가 좋지 않... 아이고 힘들다. 공복 운동할 거예요.
갑자기?
저는 세상에서 자는 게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굉장히 짧은 건지 맞아요. 시에로 플러스
짜잔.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고도의 작업.
제 아침 만들어 주시는 건가요?
램.
오늘 메뉴가 뭔가요?
귀엽지?
뿌글뿌글뿌글 하는데?
귀여워.
고마워, 잘 먹을게, 은희야.
좀 맛있어지는 것 같아. 일어나면 좀 애들 밥도 주고 하지.
바빴어, 유튜브 영상 찍느라. 응?
살 쪘어?
빠졌어.
몇 킬로야?
50.
나 어제 왜 74킬로였지?
많이 먹었으니까.
어제 배 너무 고픈 상태로 <laughs> 올라간 건데?
어제 토너 쓰고 왜 뚜껑 안 닫아놔?
왜? 오늘따라 왜 이렇게 뭐라 해?
오늘따라 뭐라 하는 게 아니라 항상 뭐라 하는 거야.
주모! 주모! 거 국 좀 더 주소! 빨리 국 좀 더 주소! 고기 좀 더 주소!
고기 진짜 많이 넣었는데? 김치만 쏙 빼놨네.
흔들리는 김치 속에서.
이게 김치찌개야, 고기찌개야?
응? 무조건 국은 고기가 들어가 있어야 돼. 오늘 저녁은 뭘까요? 주모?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어요?
오랜만에 미역국? 맑은 미역국.
불가능.
<laughs> 맨날 그 시까만 미역국 말고 해장국 같은 미역국 말고.
맑은 거는 불가능하지.
빨리 주소 주모. 막걸리도 하나 주소. 이게 고깃국인지 김칫국인지 모르게 아주.
김치만 남았어. 버려야 돼.
어? 왜 여보 김치 좋아하잖아.
혹시 나 배려해준 거야? 나 김치 좋아하니까 김치 많이 먹으라고?
여보 치킨 먹을 때도 다리 좋아하니까 내가 다리 두 개 다 주잖아. 여보 김치 좋아하니까 김치 다 준 거야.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뭐 시킨지 모른다는 거가 문제 아니야?
내가 문제야?
만두피 비길 수도 있잖아. 호떡파일 좀 갖고 와. 이건 뭐지?
와, 이거 또 가격이 비싼 거지? 무슨 기능을 보고 샀어?
그냥 쿠쿠라서 샀어요.
그리고 그렇죠. 머리 끄덕끄덕하고 이렇게 엉덩이 팔 살짝 움직여요. 80 넘으면 등이 조금 흐려요. 그리고 팔, 다리 이렇게 움직이는 거 살짝 머리 끄덕끄덕하면서 상체는 잘 쓰고.
The world is full of moments. It's all connected in memories. It's like the sparkles in a snow globe.